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 위치한 어느 한 코인 세탁방. 한 남성이 길고양이 한 마리를 들고 오더니 영상 속 남성의 정체는 쿠알라룸푸르에 거주하는 모하메드 나잔. 나잔은 사건 당일 코인 세탁방 근처에 있던 길고양이 세 마리를 세탁기에 집어넣고 그대로 세탁기를 돌려 길고양이 세 마리를 죽게 만들었다. 그렇다면 나잔은 도대체 왜 이러한 행동을 했던 것일까? 동물보호법 위반으로 체포된 나잔은 이러한 행동을 한 이유에 대해 코인 세탁방 근처에서 길고양이들에게 밥을 주는 캣맘 때문에 코인 세탁방 근처가 지저분해져서 홧김에 저지른 행동이라고 경찰 조사에서 밝혔다. 영상을 본 말레이시아 사람들은 나잔의 잔인한 동물학대에 대해서는 이견 없이 나잔의 행동을 비난했지만 코인 세탁방 근처에서 길고양이들에게 밥을 준 캣맘에 대해서는 코인 세탁방을 이용하는 다른 사람들을 전혀 배려를 안 하는 자기 만족에 의한 이기적인 행동이다 라는 캣맘에 대한 비판적인 의견과 길고양이가 안타까워서 밥을 챙겨주는 게 도대체 뭐가 문제냐 라는 캣맘의 입장을 이해하는 의견이 첨예하게 대립하기도 했다. 결국 나잔은 동물학대 혐의로 기소되어 팔월 십삼일이 첫 공판 기일로 정해졌다.